여기는 천안역 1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왼쪽에 화일빌딩 유경백화점. 여러분, 여성 의류 전문점입니다. 그리고 메이커가 있고요. 여기 제가 마음에 딱 들어가 지금 이 옷을 들었는데, 이야, 이 정말 메이커 있는 너무너무 좋은 옷이고 너무 멋진 옷. 제가 한번 싹 어떻습니까? 멋있죠? 이야, 저희 지금 어쩐지 이렇게 빨간 옷이 자꾸 집히는데 아마 <laughs> 자, 우리가 이번 설 명절에 서울역 광장에서 2월 19일 날 이제 노숙인들에 대한 잔치를 합니다. 떡도 준비하고 400명이나 된대요. 저희가 그래서 그분들에게 따뜻한 겉옷을, 따뜻한 옷을, 사랑의 옷을 입혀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유경백화점 사장님이 선교하는 마음으로 많이 협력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박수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여성 의류가 너무 많네요. 여성 의류가 너무나 마음에 드는 옷들이 이제 사방 팔방 한번 비춰보세요. 이야, 멋있다. 정말 멋있죠? 네. 아, 이런 것도 이렇게 있고요. 자, 아주 좋습니다. 자, 여러분, 기업, 세계적인 기업, 한국 기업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기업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세계 선교를 꿈꾸고 있는 유명 유경백화점 사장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